우리는 흔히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건강에 좋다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물도 너무 많이 마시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것은 저나트륨 혈증이라고 불리는 상태 때문인데요. 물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액 속 나트륨 농도가 비정상적으로 낮아져 세포가 붓고 신체 균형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두통, 구토, 의식 저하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심각한 경우 생명에까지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답니다. 하루 권장량 이상을 무리해서 섭취하지 말고 목이 마르다고 느낄 때 적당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하루에 물을 어느 정도 마셔야 적당할까요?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는 하루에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의 물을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하며 우리나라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도 성인의 경우 하루에 8에서 9컵 정도 물을 마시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건강을 위한 물 섭취, 적당히가 가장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더 건강한 삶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